오늘 구역연합예배로 또 우리 중고등부 우리 히스토리 찬양팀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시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시편을 보면서 계속 집중적으로 생각해야 될 거가 뭐냐면, 제가 예전에도 말했던 것 같아요. 시편을 보면 첫 번째는 시편의 시인이 고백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 찾아가면서 보면 좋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했는지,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고백했던 하나님과 비교해 보면서 하나님의 앎을 더 키워가는 것이 하나고요. 또 하나는 이 시편이 고백했던 시인이 고백했던 그 신앙을 보는 겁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는구나. 그가 느꼈던 하나님, 그리고 그가 고백했던 그 신앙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체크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34편의 시편을 통해 다윗이 고백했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다윗의 신앙을 우리가 또한 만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찰리 채플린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코미디언 있잖아요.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네요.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코미디언이 이 이야기를 하니까 조금 더 확 다가오는 것 같죠. 겉에서 멀리서 봤을 땐 다 괜찮아 보이는데 비극이세요? 저는 다윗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합니다. 다윗 여러분 좋아하시죠? 다윗 하면 와, 이스라엘이 굉장히 왕이고 신앙적으로 왕이고 뛰어나고, 근데 저는 다윗과 같이 살라라고 하면 저는 다윗과 같은 삶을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멀리서 봤을 땐 다윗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네, 맨날 고생이고 고생이고 고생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시편 34편은 배경이 있어요. 사무엘 상에 나와 있는 21장의 배경을 두고 있거든요. 다윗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베들레헴에서 양치던 목자였습니다. 형제들이 많이 있고 거의 막내여서 집안에서도 이렇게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들 전쟁터에 위문 갔다가 그가 갑자기 이스라엘의 슈퍼스타가 됐죠. 골리앗과의 싸움이 확 그를 올리게끔 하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군인도 아니었고 전쟁터에 한번 나가보지도 못했지만 그는 믿음 하나 가지고 어떻게 세례 할례받지 못한 자가 하나님을 욕하느냐, 이 마음 하나 가지고 돌팔매 들고 골리앗에게 나갔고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거두면서 일약 이스라엘의 스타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전쟁터에 나아가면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문구 중에 굉장히 유명한 문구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이 사울의 마음에 팍 걸렸죠.
얘가 자꾸 뜨면 내 아들이 왕이 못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불안감이 생깁니다. 두려움이 생기죠. 오늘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두려움이 생기면 눈이 가리워져서 봐야 할 거를 못 보는 일들이 생긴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왕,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다. 그래서 나의 앞길과 장래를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두려움에 욕심에 눈이 가리워져서 사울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평생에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 누구를 죽이려 하죠? 다윗을 계속 죽이려는 일들이 사무엘상에 쭉 이어집니다. 다윗은 그 상황에서 피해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열심히 도망을 다니다가 일어난 일입니다. 도망 다니다가 사울을 피해 피해 피한다고 도망갔는데 블레셋 국경을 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잡혔습니다. 가끔 우리도 그런 생각, 그런 행동할 때 있지 않나요? 뭔가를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해보니까 악수를 둬서 완전히 이상한 곳으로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죠. 저희 아들이 자주 쓰는 표현인데 망했다 뭐 이런 거죠. 다윗이 지금 망했습니다. 사울 피해서 도망갔다가 적국으로 넘어갔고 블레셋에 가서 잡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블레셋이란 나라는 다윗에게 있어서는 블레셋은 다윗을 철천지 원수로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들 나라에서 가장 당대 최고라고 여겼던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수가 이상한 소년 하나한테 죽고 나서부터 쭉 기울기 시작했으니까 어쩌면 블레셋에 있어서 다윗은 철천지 원수죠. 얘 죽여야 됩니다. 어떻게 크게 뭘 해야 되는데 그때 다윗이 했던 행동이 침을 흘리고 미친 척을 하는 거죠. 얼마나 미친 척을 했으면 이게 다윗이 아닐 거야 라고 하면서 그냥 돌려보냅니다. 그 배경이 사무엘상 21장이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말씀이 그 상황들을 기억하면서 다윗이 쓴 하나님에 대한 찬양 시가 34편입니다. 이것의 다윗에게 첫 번째 고백이 뭘까요? 그러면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었습니다. 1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지금 이 점심시간에 졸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계속 뭘 시킬 겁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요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합니다. 어떤 사람이건 아이건 어른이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교회 오면 주일날 아침에 우리 꼬맹이들이 저를 보면서 항상 목사님 나 이거 있다요 라고 하면서 자랑을 이렇게 합니다. 나 이거 먹었다요. 나 이거 갖고 있다요. 자신의 장난감과 액세서리를 자랑하고 먹을 걸 자랑합니다. 그래서 나 줘. 그러면 또 이렇게 주진 않습니다.
아이들만 그런가요? 여러분들은 자랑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우린 약간 사회적 동물이라서 그걸 조금 감추려고 하지만 그것이 가장 잘 나타나는 그 욕망들, 내 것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욕망들이 저는 이 단어에 잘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떼는. 우리는 늘 커피를 찾습니다. 라떼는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저 밑에 후배나 뭐 어린 아이들이나 내 이야기를 하는 건 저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야기하는 건 한 20, 30. 나머지 이야기하다 보면 7, 80%는 내 자랑을 하고 있을 때가 더 많습니다. 난 이렇게 살았어. 나 이런 거 했어. 나 이런 거 가지고 있었어. 나 이런 거 느꼈어. 나는 조금 대단한 사람이야를 나타내고 싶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라떼는인 것 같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들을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다윗은 누구를 자랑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어려운 자기가 이제 죽었다, 망했다 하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했다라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원수의 칼날 앞에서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오늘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요, 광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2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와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아멘. 오늘 합동대 우리 집사님들 또 비행기 타고 아침부터 이렇게 가셨 분들이 있고 이번 주에 또 어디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좋으시겠어요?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 타는 공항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얼마나 많이 오랫동안 비행기를 타보셨나요? 미국 가면 한 열 몇 시간 타죠. 제 친한 친구가 칠레에 있다가 왔거든요. 얼마 걸리냐 했더니 기본적으로 직항은 없대요. 그리고 이렇게 미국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건데 하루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24시간. 미국 갔다가 미국에서 이렇게 넘어가는데 돈이 많으면 조금 짧게 걸리고 돈이 조금 적게 들 거면 조금 더 많이 걸린다라고 하는데 칠레가 우리 지구 반대편에 있으니까 한 20시간 넘게 걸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구라고 하는 땅덩어리 안에서 반대편 가는데 하루 걸리는.
제가 가끔 이렇게 우주 이런 것들 이렇게 볼 때마다 우리 지구가 이만하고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태양계가 또 보면 태양이 또 우리보다 엄청 크지 않습니까? 그 태양계 같은 것들이 몇 4천억 개 이렇게 있는 게 은하계래요. 그림 한번 보여줄래요? 저 빨갛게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저게 태양계고 그 태양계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가 이렇게 있는데 지름이 10만 광년밖에 안 된대요. 10만 광년, 빛이 <laughs> 갈 수 있는 그걸 10만 광년이 우리 은하계고요. 저기 안에 태양계가 저 조그맣게 중심에서 3만 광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게 우리 태양계가 있대요. 그리고 전체가 한 10만 광년 이렇게 위아래로 길대요. 저런 은하계가 1000억 개가 우주 안에 있을 것으로 추정된답니다. 뭐 억 정도는 이렇게 우리가 그냥 가뿐하게 넘길 수 있지 않습니까? 지구, 태양계, 우리 은하계, 이 은하계가 1000억 개 정도 있는 게 우리 우주라는 거죠. 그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저는 이걸 볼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이 보입니다. 우리 은하계 안에 4천억 개 우리 지구와 같은 행성들이 있고 이 은하계가 1000억 개 정도 있어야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고 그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과 우리의, 제가 자주 쓰는 표현으로는 레벨우가 다릅니다. 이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광대하다라고 하는 인간의 언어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우리의 그냥 입술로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다 인간의 언어로 담을 수 없기에 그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광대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우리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오늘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내가 블레셋에 넘어갔는데 적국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 그곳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적국에서도 통치하시는 하나님. 지금 우리의 입술로는 지구, 태양계, 은하계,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라떼는이라고 하면서 내가 하는 그 작은 어떤 것들을 자랑하고 있는 것이 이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너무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 내가 경험했던 어떤 것, 그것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나를 창조하신, 광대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그 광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또한 고백합니다. 4절입니다. 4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그 광대하신 하나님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아주 부족하고 연약한 나라고 하는 존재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합니다. 인맥은 힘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나 누구 알아? 우리 학생부 친구들 중에서 연예인 아는 사람 있어요? 연예인 누구 아는 사람 있어요? BTS에 누구도 알면 자랑하지 않을까? 그치? 너 BTS 알아? 뭐 누구 알아? 이렇게 하면 그게 우리의 이렇게 약간의 레벨가 올라가는 느낌 아닙니까? 네. 저희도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어떤 장군 알아? 누구 고위 공무원 알아? 저 사람 나 옛날에 나 동창이었어. 누구를 안다는 거. 여러분 하나님 아세요? 우리 아버지 아세요? 우리 아버지 돈 많아요. 그래서 저 돈 많아요. 우리 아버지 아세요? 그 하나님 모든 거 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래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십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아버지 마음에 온전히 내가 다 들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 하나님 오늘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최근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 응답을 해주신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참 귀하고 감사한 은혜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저희 모여서 함께 같이 금요일 저녁 때 기도회를 했었습니다. 전 그 기도회를 하면서 오랜만에 되게 기도하면서 시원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오랜만에 받았던 것 같아요. 우리 학생부들이 있으니까 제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제가 다녔던 교회는 주일날 예배는 그냥 어른들처럼 드렸고, 어른 예배 드렸고, 저희는 토요일날 따로 모여서 중고등부 예배를 드렸던 게 저희 옛날에 그랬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고 나면 기도회를 이렇게 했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그때 했던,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전도사님이 약간 기도하시는 전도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예배 끝나면 같이 모여서 기도할 사람 남아라고 기도하는데, 그때 기도할 때 한 열 몇 명, 20명 가까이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모여서 함께 같이 기도하는데 대부분 다 방언으로 기도하고 엄청 세게 부르짖으면서 막 매주 기도했던 기억들이 있고, 학생 때 얼마나 두려워요. 성적, 여러 가지 관계. 그때마다 토요일 날마다 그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가 참 귀했거든요.
기도하고 나면 세상 다 가진 것 같고, 아, 이제 한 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겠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이 안에서 사이다 먹은 것보다 훨씬 더 시원한 시원한 느낌이 확 들거든요. 근데 요즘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새벽 기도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조용조용 기도하고 할 때가 있는데, 오랜만에 저는 금요일날 기도하는데 소리 질러서 하나님 이름 부르면서 주님 주님 외치면서 기도했던 그 기도의 감격이 너무 좋았고 가슴이 오랜만에 뻥 뚫리는 느낌을 이렇게 받았어요. 광고하고 자랑하는 거예요. 나오시라고. 네. 다음번엔 제가 안 할 수도 있지만 나오시라고 자랑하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은 대로 움직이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 어린 아이들이 이상한 대로 가고 싶어 하는데 그가 엄마가 다 들어주지 않잖아요. 멈추라고 하고 내 욕구가 꺾일 때도 있지만 그것이 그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부모가 허락해 주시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역사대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귀한 학생들이 기도의 응답들을 늘 경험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 침대 안에서 기도해도 되고 길을 걸어가다가 버스를 타다가 기도해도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마디에 당신의 그 소리를 분명히 들으십니다. 제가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광대하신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맨 마지막에 8절부터 10절까지 보면 하나님을 전합니다. 오늘 8절이 이 성경의 핵심 구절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제가 오전 예배와 오후 예배 설교 테마를 약간 느낌으로 잡았어요. 듣는 거, 보는 거, 맛보는 거. 나름 되게 머리를 쓴 건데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표현합니다. 맛본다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직접 경험하는 겁니다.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이 경험한 걸 내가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로 직접 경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식이 보이는데 되게 이쁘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이 있죠. 그런데 그거 맛있어 보이는 음식을 실제로 먹었는데 보이는 것보다 맛이 없을 때를 느낀 적이 있죠. 그렇죠? 어디 이렇게 음식점 같은 데 가서 되게 데코가 잘 되어 있는데 봤을 때 맛있어 보이는데 딱 먹었는데 보는 것보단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으십니다. 오늘 점심은 보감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습니다. 오늘 떡국이 너무 맛있었어요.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해서 하나님을 맛보다라는 표현은 옆에 사람이 들은, 옆에 사람이 느꼈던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바란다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 있는 겁니다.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들, 우리 귀한 학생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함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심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남들이, 엄마 아빠가, 친구들이 들었던 경험이 아니라 내가 맛보는 은혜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맛보다는 의미는 한 입만 먹어봐도 안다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국 끓였을 때, 오늘 떡국 먹었을 때 하나 딱 들어가, 아, 이건 맛있다. 그렇죠? 이거 다 먹어봐야 맛있다 하면 맛 없는 거죠. 한번 먹어봤는데 몰라. 아, 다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이러면 뭐예요? 맛 없는 겁니다. 맛은 한번 보면 맛있는 거예요. 맛 보면 아는 거죠. 이만큼 국 끓였는데 한 숟갈 먹어보면 되지, 그거 다 먹어봐야 맛, 이건 아니죠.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을 다 많이 알아야 아, 그제서야 조금 내가 하나님을 느끼는 것 같아가 아닙니다. 아주 작은 은혜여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면 그게 크고 놀랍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하나님 나에게 큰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엄청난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작은 은혜, 작은 기도의 응답들이 쌓이고 쌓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 어른들처럼 뭐 크고 놀랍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내 작은 기도, 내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 응답하시고 그것들이 쌓여서, 그것들이 맛보아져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일상의 삶에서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늘 기쁘게 감사하게 매일매일 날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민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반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 부어주심을 늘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 했던 설교와 이렇게 이어보면 바디매오는 오늘 보이지 않지만 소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실제로 눈이 열려서 주님을, 구원하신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욥기에서 마지막 고백인 것과 똑같죠. 내가 귀로 듣기만 했지만 이제 눈으로 주님을 배웠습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맛으로 표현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죽을 뻔한 위기에서 원수들 앞에서 엄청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내가 그곳에서 크게 소리질러 기도할 수 없었지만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속으로 하는 한마디에 주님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원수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입니다라고 이야기하며 이 시를 읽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만난 하나님을 맛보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학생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가장 귀한 스트레스 받잖아. 야, 공부하는데 얼마나 짜증나, 그지? 약간 니들 시기에는 사람들이 다 짜증나지 않아? 뭐야 짜증, 이런 말 늘 맨날 하잖아, 그지? 가다가 인사하다가도 짜증나지 막. 그래서 가끔 나가 니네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할 때가 있어. 그거 알아. 짜증날 거야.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죠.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길 가다가 주님 도와주세요. 그 한마디에 하나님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디매오의 눈이 열리듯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눈이 열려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맛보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을 놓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 늘 붙잡고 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특별히 우리 올해 움직이시는 학생장교 여러분들, 이제 가는 곳은 춥고 어렵잖아요. 네, 제가 가는 곳은 추운 곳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의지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실 거거든요. 저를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내셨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그럴 때 우리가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는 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광대하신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지금부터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경험하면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